Y ahora imagínense un equipo en el que Imagínense un equipo en el que sus jugadores, en el que en alguna ocasión incluso hicieran reverencias a sus rivales.
Está formado por coreanos. Gran casting. El club.
생각을 한 게 어, 유럽 선, 어, 스페인 선수들은 다리가 세 개가 달린 것도 아니고 한국 선수들이 체력이 모자란 것도 아니고 체격이 모자란 것도 아니고 스피드가 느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열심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스페인에 있는 시스템으로 교육을 받고 거기서 그네들처럼 훈련받고 그네들처럼 사고하고 그네들처럼 축구를 바라보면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어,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 걸 좀 증명해보고 싶었어요. 구단 운영에 필요한 것들은 저희 구단이 직접 전부 다 저 지불을 하고 있고요. 아, 선수들한테 페이는 못 주고 있습니다. 열악하죠?
전기를 좀 많이 쓰면은 한 번씩 두꺼비 집이 내려가요.
인덕션이 있었는데 그게 세 개인가 네 개가 있었거든요. 동시에 돌리면은 차단기가 바로 내려가고 막 그랬었어요.
<laughs> 네, 열악합니다. <laughs>
용기를 준 팀이랄까요? 축구가 다시 하고 싶었지만 사실 겁이 많이 났었거든요. 받아줄 팀이 있을까? 의구심이 많이 들었던 때인데 용기를 준 팀이에요.
저에게 있어서 꿈에프씨란 초등학교, 제가 축구를 하고 싶어서 초등학교의 첫 축구부에 들어갔었던 그런 기억이 나와서, 남아서 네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 네.
늘 한결같이 하는 말이 레알 마드리드랑 이제 경기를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삼 대 삼이라고 얘기를 해요. 왜냐면 그것만 자체도 저희한테 이제 미쳤다고 얘기를 하니까요. 근데 제 속마음은 삼 대 이 정도로 이길 수 있다고 보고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네.